안녕하세요. 류은입니다. 더위를 이겨낼 장소인 각종 석벽과 암반 및 기암괴석이 어우러진 시원한 계곡으로 떠나보았는데요. 탑동계곡은 낭바위, 아들바위, 층대바위, 줄바위, 소하천 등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보존되어 있는 계곡인데요. 물이 깨끗하고 울창한 숲과 산등성이가 절경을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수심이 얕은 곳과 조금 깊은 곳이 있지만 수심이 얕은 곳에서는 어린이를 동반한 피서지로 적당해 보이는데요. 무더위로 잠시나마 계곡물에 발 담그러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저도 계곡물 발을 담가보니 너무 시원하였는데요. 샤워나 씻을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없었습니다. 탑동 이공영주차장으로 가면 왕방산계곡으로 예쁜 다리가 있으며 탑동계곡 주변 포인트로도 좋았습니다. 화장실은 주차장에 공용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개인위생용품은 꼭 챙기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주차는 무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산책을 하며 물길을 따라 마음에 드는 포인트에서 가족과 함께 잠시나마 휴식을 하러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